첫 비행기가 몇 시인 줄 아세요?
6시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6시입니다. 커퓨가 12시부터 6시까지니까.
네, 네, 네.
그런데 이제 국내선은 10분 전에 탑승 마감하거든요. 그러면은 5시 50분까지는 탑승 수속이 다 마감이 돼야 돼요. 다음 보여주세요. 그런데 이제 6시부터 6시 반까지 출발하는 항공기가 9대, 그다음에 그 전에 6시 전에 그러면은 이제 출발하는 항공편이 있고, 그런데 6시부터 6시 반까지 대기 인원이, 예매 인원이 1,705명인데 그 전에 6시 전에 통과한 인원은 2,600명 가까이 돼요. 그래서 다음, 이 저희 의원실을 직접 촬영한 건데 첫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660명 이상이 이렇게 처절하게 오픈런을 하고 있습니다.
김정재 의원님한테 가서.
엄청 많죠. 새벽 5시부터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. 다음. 그런데 지금 신분 확인 게이트, 저희가 이제 그 안에까지 보안 검색까지 못 들어가기 때문에 밖에서 촬영할 수 있는 신분 확인 게이트를 조사를 했는데 총 10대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중에서 9군데는 5시 10분에 최초 개방을 했는데 하나는 5시 반 이후에 하더라고요. 다음. 5시 36분에 이게 촬영한 사진인데요. 아직 하나는 그러니까 10개 중에서 9개만 오픈을 하고 하나는 오픈을 하지 않고 해서 이렇게 사람이 많이 서 있는데.